네, 반갑습니다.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입니다. 오늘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은 바로 국내 독점 반도체 장비 삼성이 몰빵 중인 이 기업 세계 1위 됩니다. 국내 독점하고 있는 반도체 장비 기업이고요. 삼성이 현재 집중 투자하고 있는 기업이니까 어떤 기업인지 꼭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이전에 저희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 유튜브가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좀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너무 감사한 마음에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on-device AI, AI 반도체, 로봇 시장 전망부터 관련주까지 총정리한 자료집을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이 자료집 받고 싶다 하시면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하셔라 말씀드리고, 여러분들한테 바라는 건 없습니다. 우리 유튜브 구독, 그리고 영상 좋아요, 그 다음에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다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고요. 국내 독점 반도체 장비 삼성이 몰빵 중인 이 기업 세계 1위 됩니다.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최근에 이 하이브리드에 대한 기대감 또는 인기가 늘어나고 있다는 뜻입니다. 사람들이 가솔린으로 가기에는 친환경으로 가야 될 것 같고, 완전 전기차로 가기에는 또 지금 인프라가 좀 애매하고, 그러다 보니까 그 중간인 하이브리드로 지금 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하이브리드를 주목하고 있는 상태고요. 아니, 반도체 얘기하다 갑자기 왜 하이브리드야 라고 하겠지만 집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최근 중동 지역, 그러니까 이란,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이스라엘 전쟁 확대 우려로 고유가 장세가 지속되자 국내외에서 하이브리드 차량에 대한 인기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사실상 이게 중동 지역 전쟁 때문에 하이브리드가 늘어났다라고 보기에는 힘들고요. 전 세계 추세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친환경으로 가긴 가는데, 전기차로 가긴 지금 인프라가 좀 부담이다. 또는 내 주변에 전기차 충전소가 많이 없다. 이런 분들은 내가 지금 차를 바꾸긴 해야 되는데 어디로 가지 하다가 하이브리드를 선택하게 되는 거죠. 인프라 부족 등으로 전기차로의 전환이 주춤하는 가운데 유류비를 절감하면서도 고성능을 추구할 수 있는 대안입니다. 근데 중요한 건 하이브리드가 좀 비쌉니다. 그럼에도 오래 탄다라고 가정하면은 충분히 그 비싼 거에 비해서 좀 더 저렴하다라고 생각이 드는 거죠.
올해 1에서 3월 국내 하이브리드 판매량은 99,832대로 지난해 같은 기간 68,249대보다 약 46%나 증가했습니다. 이게 이제 국내 판매량 기준이고요. 이제 수출로 넘어가면은 3월 국내 친환경차 수출 비중으로 살펴보면 올해 1분기 하이브리드 84,235대로 전년 대비 5.8% 증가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유의미하게 엄청나게 증가했다라고 보긴 힘들지만 수출 자체도 하이브리드가 늘고 있고 특히 국내에서 몇 퍼센트? 46% 이상 하이브리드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사실상 지금 당장 저한테 차를 못 탈래라고 하면은 가솔린, 하이브리드, 전기차 중에 사실 전기차에 대한 부담이 조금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마 하이브리드를 고르지 않을까. 그래도 하이브리드를 지금 타면은 한 5년 이상 타고 그때 가면 전기차로 바꿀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대부분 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주목이 되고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그러다 보니 이 삼성전자 모빌리티 말 그대로 이 차량에 대한 반도체에 대한 이슈도 많아지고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흔히 전기차 또는 하이브리드 또는 가솔린차 가면서 옛날에는 차량에 반도체가 대단한 게 안 들어갔습니다. 뭐 해봤자 뭐 오디오 정도, 뭐 사실상 디스플레이 정도였는데 이제는 뭡니까? 안에 AI, 자율주행 기능 이 모든 게 들어가야 되는데 그 시작으로 지금 첨단 반도체로 넘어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차량용 반도체다 그러면은 이 미세 공정이 아니었습니다. 나노 공정이 10나노 이상이었어요. 그만큼 미세하지 않았는데 지금은 뭡니까? 10나노 이하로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차량용 반도체도 이젠 나노 공정으로 7나노 공정, 5나노 공정으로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무시하고 관심이 없었던 차량용 반도체도 이제는 EUV 공정이라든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초미세 공정으로 넘어와야 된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반도체 기업들이 다시 차량용 반도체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그 첫 번째가 삼성전자 모빌리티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삼성전자 베이징 모터쇼고요. 삼성전자 반도체 부분이 아시아 최대 규모의 자동차 전시회인 베이징 모터쇼에 처음으로 참가하며 중국 모빌리티 시장 공략합니다. 아니 뭐 삼성전자가 지금 자동차를 만드니 뭘 만드니 자동차도 없으면서 왜 거기 참가합니까? 물어보면은 100% 차량용 반도체를 위해서 참가를 했습니다. 엑시노스 오토, 아이소셀 오토 등 자체 차량용 칩뿐 아니라 최신 메모리 제품도 대거 전시하고 우리가 얼마나 반도체를 잘 만드는지 파운드리 역량도 강조를 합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DS 부분, 그러니까 반도체 부분이 베이징 모터쇼의 전시 부스를 꾸리는 건 이번이 처음으로 메모리, 시스템 LSI, 말 그대로 이게 시스템 반도체죠. 그 다음에 파운드리 등 부스 구성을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자체 반도체 칩, 자체 메모리, 그 다음에 반도체를 만드는 기술력까지 모두 차량용 반도체에 집중해서 전시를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2025년부터는 현대차 차량의 프리미엄 인포테인먼트용 프로세서 엑시노스 오토 V920을 공급합니다. 말 그대로 이제는 차량용 반도체도 고급화, 첨단화 되고 있는 상태고 나노 공정이 들어가기 시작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구나. 그러다 보니까 삼성전자뿐만이 아닙니다. 누구? 바로 TSMC도 차량용 반도체 수주를 받고 있는 상태고요. TSMC에 맡긴다는 건 뭡니까? 나노 공정, 미세 공정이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TSMC가 자동차용 첨단 ADAS, 자동차 보조 기능이죠. 운전 보조 기능이고요. 활용되는 인텔의 자율주행 자회사 모빌아이의 반도체 위탁 생산을 대량으로 수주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모빌아이는 신형 ADAS용 시스템 반도체 IQ6 라이트 출시 소식을 알리며 이미 4,600만 개에 이르는 주문량을 확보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TSMC가 4,600만 개를 지금 만들어야 됩니다. 왜? 이미 주문을 받았으니까 생산해야겠죠. 모빌아이 제품과 비교해 성능이 최대 4.5배 개선됐으며 도로 표지판을 인식해 속도를 자동으로 조절하는 등 기술을 적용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상 이 ADAS로 뭐 자율주행이라든가 여러 가지 속도, Advanced Cruise Control을 맡겨놨을 때 속도가 내가 90km를 맞춰놓으면은 사실상 90km를 쭉 갈 수 있지만 앞에 표지판이 80km 제한구역입니다. 뭐 또는 여러 가지 표지판이 있다. 뭐 어린이 보호구역이다. 그럼 그거를 자율주행 또는 ADAS가 그거를 파악하고 알아서 조절을 하는 기능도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모빌아이가 선보인 신형 ADAS 반도체는 여기가 중요합니다. 대만 TSMC의 7나노 파운드리 미세 공정을 통해 생산됩니다. 뭐다? 차량용 반도체가 우리가 15나노, 10나노 이상권이 아니라 10나노 미만, 바로 초미세 공정을 통해 7나노로 생산이 되더라. 이제는 차량용 반도체도 우리 파운드리권에 들어왔다라는 거고 이 초미세 반도체 공정권에 들어갔다라고 우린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이제는 이 차량용 반도체가 간단하게 생성이 되는, 제작이 되는 반도체가 아니다. 첨단 반도체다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알겠습니다. 그렇네요. 그러다 보니까 누가 일본도 관심을 가지고 있죠. 최근에 일본이 좀 진심을 다하고 있죠. AI 반도체에 대해서. 일본 차량용 첨단 반도체입니다. 일본 정부가 도요타 자동차와 닛산 자동차 등 12개 회사의 차량용 첨단 반도체 개발 지원에 나선다라고 보도했습니다. 그래서 일본 국내 자동차 및 부품업체 12개사가 지난해 12월 설립한 자동차용 첨단 SoC, System on Chip이라 부르고요. 기술연구조합으로 경제산업성이 약 90억을 보조를 합니다. System on Chip이 뭐냐? 칩 하나에 뭐 GPU도 있고 안에 뭐 CPU도 있고 뭐 이거저거 한 방에 다 넣어놓은 겁니다. 그래서 한 방에 이 System on Chip이라고 해서 한 칩에다가 기능을 다 모아놓은 거예요. 그게 System on Chip이고요. ASRA, 이게 이제 이 12개사가 만든 모임이에요. 이 연구조합이 ASRA입니다. 그래서 회로 선폭이 한 자릿수 나노인 미세한 여러 반도체를 하나의 칩에 집적한 System on Chip이라고 부르는 첨단 제품을 개발합니다. 뭐다? 한 자릿수 나노, 차량용 반도체죠. 근데 뭐다? 한 자릿수 나노. 방금 전에 모빌아이가 생산했던 7나노처럼 한 자릿수 미세 공정으로 만든 차량용 반도체를 집적해서 만든다. System on Chip으로. 자율주행 등에 사용되는 데이터 처리가 빠른 반도체로 2030년 이후 실용화를 목표로 개발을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게 뭐라고 했습니까? 차량용 반도체 만드는 거 알아요. 근데 작년 또는 과거에는 우리가 차량용 반도체에 대해서 아, 이거 대단한 기술력은 아니지 않느냐라고 생각을 했단 말이에요. 이제는 뭐다? 한 자릿수 나노로 들어가는 첨단 반도체가 되어버렸다. 이제는 차량 그 자체가 아니라 이거는 로봇이라고 봐야 될 정도로 기능이라든가 AI, 처리 능력, 이 모든 것들이 우상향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 이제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AI 서버 데이터 센터에 들어가는 반도체뿐만이 아니라 차량용에 들어가는 반도체에도 집중을 해야 되는구나라고 생각하게 된다라는 거죠. 알겠습니다. 근데 이 차량용 첨단 반도체를 만들어다가 무슨 기술력에 쓰려고 이렇게 좋은 반도체를 넣습니까? 이러면 차량 비싸지기만 하고 무슨 기능을 쓰려고 합니까? 라고 물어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확인을 해보면 이런 기능을 씁니다. 차량 첨단화죠. 그러니까 더 나은 차량 기능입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냥 일반적인 그냥 뭐 지금 타이어가 뭐 어떻게 돼 있나, 공기압이 어떤가 이런 게 아니라 앞으로는 정말 이 사람을 넘어서는 기능이 나온다라는 거죠. 그 첫 번째가 테슬라가 공개한 로보택시입니다. 최근에 일론 머스크가 약 5년마다 다음 성장 단계를 위해서는 비용을 줄이고 생산성을 높여야 한다며 회사의 감원 계획을 알렸습니다. 그래서 자르겠다라고 이쁘게 말을 한 거죠. 그래서 테슬라의 전체 직원 수가 14만 명이었다는 점을 감안하면 이번 인력 감축안에는 약 14,000명 이상이 포함될 것이다. 그러니까 10% 정도는 인력을 감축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머스크가 구조조정을 왜 하냐? 그러니까 굳이 이렇게 줄여가지고 그 돈으로 뭐 하겠다는 거야. 명분으로 내건 다음 성장 동력이 뭐냐면 바로 자율주행차이며 8월 로보택시를 공개할 예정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테슬라가 이번에 인력을 감축하면서까지도 투자를 하는 곳이 어디냐면 자율주행 로보택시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테슬라가 완전 자율주행, 완전 자율주행 얘기를 많이 했는데 이번에야말로 2024년도 8월 8일에 이번에 자율주행차 로보택시를 공개하겠다라고 직접 얘기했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최선을 다하고 있다라는 거죠. 직원들도 회사로부터 로보택시 프로젝트의 우선순위를 두라는 지시를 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야, 손 다 떼고 로보택시에 붙어. 야, 이거 올해 8월 8일에 우리 공개해야 된다. 이거 만들어. 라고 하고 있는 거죠. 사람들이 지금 테슬라를 안 믿어요. 야, 너 또 한다 해놓고 안 하겠지. 왜냐면 최근에 사이버 트럭 언제 한다고 했습니까? 정말 오래됐죠. 1년, 1년, 1년 미루다가 드디어 2024년도에 인도하냐 마냐 시작했습니다. 2023년도 말, 2024년도. 그래서 사이버 트럭 드디어 받고 있죠. 사실상 사이버 트럭 얘기한 게 몇 년 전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일론 머스크를 안 믿어요. 뭐 스타링크를 상장하니 마니, 스페이스X를 어떻게 하니 마니 많이 많은데, 그래서 로보택시도 솔직히 말하면 뭐 8월에 나온다? 잘 모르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을 겁니다. 하지만 중요한 게 뭐냐? 이번에 인력을 감축하면서까지도 목숨을 걸고 가고 있고요. 테슬라라는 기업이 어떻게 보면 한 단계 성장하기 위한 발판이 될 수 있는 기술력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마 이번만큼은 지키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테슬라뿐만이 아닙니다. 최근에 현대모비스가 자율주행 실증하는 거를 발표를 했었죠. 현대모비스가 국내 자동차 소프트웨어 협력사들과 개발 중인 자율주행 레벨 4 실증차의 시험 운행이 인천에서 실시됩니다. 그래서 자율주행 이 단계에 대해서 대부분 다 알 텐데 다시 한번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0단계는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냥 깡통입니다. 내가 운전하는 1단계, 나를 조금 도와주는 겁니다. 2단계, 나를 그래도 많이 도와주는데 운전을 내가 해야 돼요. 레벨 2, 레벨 3, 이때부터 주도가 바뀝니다.
내가 운전하는 게 아닙니다. 이때부터는 자율주행이 운전하는데 내가 조금 도와주는 거예요. 레벨 3, 레벨 4입니다. 아무것도 안 해도 돼요. 아무것도 안 해도 되는데 여러분들은 타고 계셔야 됩니다. 자율주행 레벨 5입니다. 나도 안 타도 됩니다. 내가 안 타고 있어도 알아서 차가 자율주행하고 우리 집으로 돌아오거나 아니면은 무인 택시가 가능한 수준이 5죠. 근데 지금 이 레벨 4, 내가 타고는 있지만 아무것도 안 해도 되는 수준으로 이번에 시험 운행이 진행이 된다라는 거죠. 현대모비스가 개발한 자율주행 4단계 실증차는 내년 상반기까지 인천대교를 중심으로 송도와 영종도 일대 60km 구간을 운행을 하게 됩니다. 현대모비스의 자율주행 실증 사업에는 20여 곳의 스타트업과 협력사, 연구기관, 대학이 공동으로 참여를 합니다. 자율주행 레벨 4 단계는 차량의 자동화된 시스템이 상황을 인지, 판단해 운전하고 비상시에도 차량이 스스로 대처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할 건 없어요. 타고는 있어야 됩니다. 그게 레벨 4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현대도 지금 준비를 하고 있죠. 테슬라도 로보택시, 현대도 자율주행 지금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첨단 반도체 나노 공정이 들어가는 초미세 공정 반도체가 들어가야 되는 거죠. 우리가 로봇을 자율주행하게 만들려면 첨단 반도체가 필요하죠. AI 돌리려면 첨단 반도체 필요하죠. 그럼 차량 안에도 AI 넣으려면은 당연히 나노 공정이 들어가는 초미세 반도체가 들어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고민이더라. 왜 고민이냐? 이거를 직접 만들까 맡길까 고민인 겁니다. 글로벌 자동차 업계가 자율주행용 첨단 반도체 공급을 놓고 갈림길에 섰습니다. 레벨 3 이상 자율주행 반도체 엔비디아의 고성능 system on chip을 구매해 장착할까? 아니면 그냥 우리가 매달리기 싫지 않냐? 갑질당하기 싫으니까 우리 직접 만들까? 고민하고 있는 겁니다. 사실상 뭐 직접 만들자고 해서 뚝딱뚝딱 바로 나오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고성능 저전력 반도체 설계 기술, 이거는 모든 곳에 들어가는 거죠. 자율주행에 필요한 AI 반도체 기술, 고속신호 인터페이스 기술 등이 미래차 제조의 핵심입니다. 사실상 미래차라고만 썼지 이거는 모든 반도체의 핵심이에요. 당연히 고속신호 인터페이스, 고성능 저전력 반도체, 여기는 on-device AI뿐만 아니라 HBM, 아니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LLM, 거대 언어 모델, 어떤 AI에도 들어가야 되는 핵심 기술입니다.
현대차도 엔비디아 제품을 구매하는 동시에 독자적인 반도체 내재화도 모색을 하고 있다 하면서 지금 고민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될 부분이 어디냐? 지금까지는 이 반도체에 대해 상당히 차량용 반도체를 무시했다면 이제는 무시할 수가 없다. 이제는 초미세 공정으로 들어와버린 이상 관심을 가져야 되는 겁니다. 차량용 반도체도 메모리, 차량용 반도체에도 차량용 시스템 칩이 들어간다. 그래서 우리는 어디 차량용 첨단 반도체 수혜 기업에 관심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특히 아까 전에 몇 번이고 얘기했던 system on chip 관련된 기업에 관심을 가져야겠죠. 그 기업이 어디냐라고 한다면 바로 두산 테스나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두산 테스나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두산이 인수를 했으니까 두산 테스나겠죠. 원래는 그냥 테스나였습니다. 테슬라의 system on chip 테스트 장기 계약 등에 대응하기 위해 대규모 시설 투자를 계획 중입니다. 약 1,100억 정도 예상이 되고 있는 상태고요. 두산 테스나는 현재 삼성전자 파운드리에서 생산된 테슬라 system on chip을 독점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독점하고 있죠. 뭐에? 삼성전자에. 두산 테스나는 올해 30대, 그러니까 30대 이상의 테러다인에서 만든 울트라플렉스 플러스 장비 구매를 준비하고 있고요. 울트라플렉스 플러스는 테러다인의 첨단 system on chip 테스트 장비고요. 대당 30억 원이 넘습니다. 그러니까 이거에 30대니까 뭐 1,000억 되겠죠. 그래서 1,000억 넘게 투자할 준비를 하고 있는 게 두산 테스나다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아까 얘기한 대로 이제는 차량용 반도체 테스트도 너무 중요한 겁니다. 나노 공정이 들어간다. 우리가 얘기하는 on-device AI 또는 서버, 여기에 들어가는 반도체 수준과 거의 지금 비슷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말씀드리는 게 두산 테스나고요. 우리는 지금 구간에서 추세 반등이나 상승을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구간이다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두산 테스나 좀 말도 안 되게 상승이 나와줬었는데 최근에 좀 눌리면서 박스권을 만들고 있죠. 지금 구간 나쁘지 않은 구간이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지금 얘기하신 거 보니까 두산 테스나 방금 전에 얘기한 대로 테슬라 SoC system on chip 삼성전자 독점 테스트 장비 공급하는 기업이다. 관심을 가겠습니다. 테스트 하는 기업이다. 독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 1위입니다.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근데 아까 on-device AI 그리고 AI 반도체 그 다음에 로봇까지 시장 전망 관련주 총정리한 자료집을 100% 무료로 나눠준다고 하셨는데 혹시 이거 어디서 받을 수 있나요? 또는 당일 급등이 예상되는 단타 종목을 매일 무료로 좀 나눠주시고 장 시작 전에 급등이 예상되는 뉴스라든가 시황을 무료로 정리해 주시고 테마주라든가 매매법 강의를 무료로 나눠주세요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김동석 대표가 100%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김동석의 리얼주식연구소라는 100% 무료 어플에서 나눠드리고 있고요. 이 어플은 내가 아이폰을 씁니다. 앱스토어에서 무료로 설치 가능하고요. 갤럭시를 씁니다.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에서 무료로 설치 가능합니다. 아니, 무료로 설치하면은 전화번호 같은 거 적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무것도 안 적으셔도 됩니다. 무료니까요. 앱스토어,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 접속을 하신 다음에 뭐라 검색하냐? 김동석의 리얼주식 연구소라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김동석의 리얼주식 연구소 어플이 뜨게 됩니다. 100% 무료로 설치 가능하니까요. 꼭꼭꼭 설치하셔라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무료로 설치를 하고 나면은 아까 전에 말씀드린 대로 전화번호 같은 거는 설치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냥 무료로 설치하시고요. 설치하고 나면은 이렇게 김동석의 리얼주식 연구소 어플이 뜨게 됩니다. 당일 리얼 추천주가 당일 급등 예상 종목을 무료로 알려드리고요. 급비 분석이 장 시작 전 시황, 급비 자료가 테마주라든가 매매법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말씀을 드렸던 on-device AI, AI 반도체, 로봇, 시장 전망 관련주 자료집 어디서 무료로 받을 수 있나요? 리얼 추천주 누르시면은 무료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누르고 들어가시면은 구독자 9만 명 감사합니다 하면서 자료를 올려놨고요. 이거 누르고 들어가시면은 밑에 쭉 내려가서 on-device AI, AI 반도체 로봇 자료집 무료로 나눠드리고요. 8만 명대 드렸던 AI 반도체 로봇 자율주행 월가들의 투자법 총정리 자료집도 모두 100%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밑져야 본전이니까요. 무료로 모두 받아가시고요. 뿐만 아니라 저희 리얼 추천주에서는 4월 19일, 18일, 17일, 16일, 15일, 10일 추천주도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고, 저희 급비 분석은 장 시작 전 시황입니다. 해외 증시부터 국내 이슈까지 장 전에 무료로 전부 정리해드립니다. 다른 이슈 볼 필요가 전혀 없고요. 급비 자료는 당일 있었던 이슈 관련주 매일 무료로 정리해드리니까 다른 이슈 볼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김동석의 리얼주식 연구소, 제가 평생 100% 무료로 운영하는 어플이니까요. 종목, 시황, 테마주 강의 다 무료로 얻어가시고요. 뿐만 아니라 저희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주식 유튜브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커갑니다. 우리 구독자 10만 명 향해 달려가고 있으니까요. 딴 거 안 바랍니다. 유튜브 구독, 영상 좋아요, 그 다음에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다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